죄는 숨길 때 독성을 발휘하지만 빛 가운데 드러내면 힘을 잃습니다. 죄성은 우리의 감추고 싶은 비밀을 먹고 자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았다는 것은 그들 사이에 죄의 장벽이나 위선이 전혀 없었음을 뜻합니다. 영의 회복, 언어의 해독과 성소인 마음이 깨끗하고 투명할 때 우리 영혼은 다시 거룩하고 투명한 상태로 돌아갑니다. 악한 영이 공격할 근거, 빌미가 사라지는 것입니다.